고맙고 감사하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를 드립니다. 아직도 저희를 택하여 주시고 하나님 자녀로 택하여 주심을 감사드립니다. 아버지 하나님, 저희들은 그 사랑을 잘 깨닫지 못하고 늘 하나님 자녀답게 살아가지 못한 점 너무나 많습니다. 세상과 적당히 타협하며 세상 안에서 즐겁게 아버지 하나님 적당하게 선을 보이며 살 때가 너무나 많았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용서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자녀답게 세상과 구분되는 생활을 할 수 있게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거룩한 성일을 기억하게 하시고 또한 이렇게 복된 성일에 저희들이 아침부터 이렇게 오후까지 하나님께 찬양드리고 예배드리게 하심을 감사드립니다. 온종일 주님을 찬양하고 주님의 마음에 모시고 예배드리며 드리면서 저희 마음속에 있는 모든 악한 세력들을 물리칠 수 있게 하시며 아버지 하나님 또한 한 주일 세상에 나가서 살아갈 때 큰 힘이 될 수 있는 이 시간이 될 수 있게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또한 가정의 달 오후를 맞이해서 저희들이 부모님께 순종하고 겸손히 부모님을 모시고 부모님께 효도를 하며 살아가듯이 또한 교회를 섬기고 사랑하고 목사님께 순종하며 이 교회를 아버지 하나님 섬기며 사랑할 수 있는 저희들이 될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가정 안팎으로 주님께서 인도하여 주시옵시고 가정에서는 좋은 어머니로서의 역할, 또한 좋은 아내로서의 역할, 또한 좋은 며느리로서, 며느리로서의 역할을 다 감당하게 하시며 또한 교회 밖에서는 하나님의 자녀로, 자녀답게 복음을 전하며 말씀 안에서 아버지 하나님 귀한 믿음의 자녀로 살아갈 수 있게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또한 이 교회를 사랑하여 주시옵소서. 이 송현중앙교회가 이 지역에서 정말 큰 하나님의 사랑을 전하며 하나님의 사랑을 실천하며 살아가는 교회가 될 수 있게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우리 목사님 출타 중입니다. 목사님 발걸음 발걸음마다 지켜주시옵시고 어디 가시든지 간에 하나님 영육간에 강건함을 주셔서 지치고 피곤하지 않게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교회 안에 아버지 하나님 힘들고 또한 아버지 하나님 지치고 또 하나님 병마와 싸우는 교인들도 있습니다. 하나님 치유의 손길로 어루만져 주셔서 아버지 하나님 믿음으로 낫게 하시며 기도와 믿음으로 온 성도들이 아버지 하나님 한마음 한뜻으로 그 영혼들을 위해서 기도, 눈물로 기도할 수 있는 저희 교회 성도들이 되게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아동, 아동부에서부터 이르기까지 장년부에까지 하나님께서 축복하여 주옵시고 이 축복의 계절 하나님께서 친히 친히 찾아가셔서 마음에 상처가 있는 자를 위로하여 주시옵시고 믿음이 약한 자에게는 아버지 믿음의 강건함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에도 우리 목사님 나오셔서 말, 귀한 말씀 전해주실 때에 아버지 하나님 복의 말씀, 복의 아버지 하나님 큰 말씀이 되게 하시며 아버지 하나님 영육의 강건함을 얻어서 또한 나가서 살아갈 때에 큰 힘이 될 수 있는 귀한 말씀이 되게 해주실 믿사오며 예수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렸습니다.
아멘.